안녕하세요. 깻님입니다. 오늘도 화창한 봄날 이렇게 호피석을 만나러 나왔어요. 오늘은 정말 아름답고 고운 그런 호피석을 많이 만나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얼룩덜룩한 게 보이죠? 호피는 아닌데 호피도 똑같이 이렇게, 예, 이렇게 눈에 물속에서도 탁 뜬답니다. 이거는 자세히 보니까 호피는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걸 한번 보세요. 음, 여기 호피가 있어요. 이렇게 똥가리 이렇게 파가 났네요. 파가 났어도 색깔 한번 보세요. 호피가 정말 자연이 빚은, <clears throat> 빚은 그런 작품이라 색깔이 볼 때마다 여러 가지 색깔들이 나거든요. 자, 자, 이거 엄청 이쁘죠? 색깔이. 한번 보세요. 아, 어떻게 찍어야 되나. 호피예요. 아, 색깔이 참 이쁘죠? 아니에요.
관통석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호피, 호피석 줍는 것보다 이 경치 구경하는 것도 너무너무 좋네요. 하늘도 푸르고 너무 아름답죠? 여기 호피가 있어요. 여기 보이시나요? 황호피네요. 자, 아, 색깔 예쁘죠? <laughs> 강아지나 소나? <laughs> 황호피예요.
아, 이거 이 돌 진짜 멋있는데요. 정말 가지고 가고 싶은데 크기도 크고 그런데 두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아, 너무 이쁘죠? 이렇게 잘 있어. 지오피인가요? 야, 아, 지오피네요. 지오피. 이렇게 봐야 되나? 지금 석양에 해가 져서요. 아, 지오피. 아, 아, 색상은 화려하지는 않지만. 음, 음. 또 보자. 이야, 여기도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. 차돌 종류인데, 아, 복숭아 같아요. 색깔이. 아, 너무 예쁘죠? 복숭아. <laughs> 이야, 예쁘네요. 정말. 음. 얘는 가지고 갈게요. 자, 얘는 또 어떻게 생겼나? 얘는 또 이렇게. 야, 여기도 호피가 하나 있네요. 아, 이렇게 눈에 딱 띄죠, 호피는. 예. 아주 수마도 잘 됐고요. 자, 음. 크기는 작지만 색깔이 너무 이쁘죠? 또, 자, 얘가 호피일까요? 으이샤. 아, 귀여워. 호피는 아니에요. 어, 자, 황호피도 나오고 지호피도 나오고, 아, 여기 또 있죠? 여기 한번 보세요. 자, 이렇게 호피석이 이렇게 물속에 있어도 눈에 딱 띄어요. 아주 작은 건데요. 영동에는 지금 이렇게 작은 것도 구하기가 힘들어요. 채, 채석하기가 힘들어요. 여기 작은 것들이 많이 나와서 다음에 시간 내서 여기 제대로 한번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여기 또 있네요. 아, 귀여운 호피. 눈이 큰 아이. 보이시나요? 아.